네, 2차 선반 만들기를 돌입했습니다. 제발 잘 되었으면 좋겠다. 어렵지 마라. 오늘 집 가기 전에 이거 하나는 끝내놓고 가야 된다. 그런 마음으로 작업에 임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다행히 잠깐 이제 다른 것을 하고 와서 그럴까요? 그래도 아까보다는 조금 더 수월하게 됐던 것 같아요. 말이 수월하게지 그래도 어려웠습니다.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면서 혹시라도 틀려서 두 번 작업하지 않도록 설명서를 꼼꼼히 보면서 작업을 했어요. 영상을 지금 만들면서도 그때 작업했던 모습을 보니까 아, 너무 고생했다라는 생각이 절로 드네요. 그런데 조금 많이 아쉬웠던 것은 저렇게 힘들게 제작한 선반이었는데 선반이 그렇게 단단하지 않았다는 것, 그것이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차라리 가격을 몇만 원 조금 더 주고 좀 더 튼튼하고 큰 선반을 구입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제가 구입한 선반이 한 개가 아니라 두 개라는 사실. 그런데 나머지 선반 하나는 지금도 작업을 못하고 있어요. 아, 도저히 언제 해야 될지 엄두가 나지가 않습니다. 빨리 감기를 했는데도 아직도 작업을 하고 있죠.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저기 보이시나요? 설명서를 보고 이게 뭘까? 이게 뭐지? 이게 맞나? 틀렸나? 고민하면서 작업을 하는 제 모습.
그리고 두 명이 했다면 또 양쪽을 잡아주면서 조금 더 수월했을 수도 있는데 혼자 하다 보니까 저기 보이시죠? 선반이 다 맞춰놓은 선반이 떨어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분리 후에 하나하나씩 다시 끼웠는데, 그래도 처음에 조금 제가 맞춰서 그럴까요? 두 번째 이제 분리해서 끼울 때는 그나마 조금은 더 수월하게 되더라고요. 드디어 기둥이 올라갔습니다. 이제 조금 선반 같아 보이죠? 지금 작업은 선반 사이사이에 보강대를 세워서 그래서 선반이 조금 더 튼튼하게 이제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네, 저것도 저 사이에 그 철을 구부려야 돼서 손가락으로 했다가 손톱이 날아갈 것 같아서 뭐가 없을까 하다 보니 그냥 저기 나와 있는 저기 다른 보강대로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네요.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보이죠? 재단을 잘못해서 다시 뺐다 끼웠다 한 두세 번 정도 좀 반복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얼추 마무리가 되어 가는 모습을 보니 속이 후련합니다. 장차 이제 넣어서 위에 나무판도 끼워주고 거의 다 됐네요. 개인적으로 그 타일 카페트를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굉장히 적극 추천합니다. 자르기도 쉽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조금 이제 그 경계선들이 조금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는데, 이거 선반 저 조금 저렴해서 쿠팡에서 샀는데, 혹시 요거 조립 선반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비추합니다. 만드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 이게 조금 탄탄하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굉장히 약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거 잘못하면 이거 부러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샀으니까 이렇게 진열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더 작업하는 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냥 이걸로 정리하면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안녕.